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수사팀이 그제 감사원 유병호 사무총장의 집과 사무실에 들이닥쳤습니다. 유 사무총장의 휴대전화와 개인 컴퓨터 등을 추가로 확보했습니다. 전현희 전 국민권익위원장 감사에 투입됐던 과장급 직원의 자택과 휴대전화에 대해서도 압수수색이 이루어졌습니다. 표적 감사 의혹으로 공수처가 감사원을 압수수색한 건 세 번째입니다. 공수처는 사실관계가 명확한 만큼 유 총장의 직접 조사가 불가피하다고 보고 이미 시월부터 다섯 차례 출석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유 총장은 시월에는 국정감사를, 십일월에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출석을 이유로 출석 요구에 불응해왔습니다. 통상 피의자가 정당한 이유 없이 여러 차례 출석 요구에 불응하면 체포영장을 청구하지만 공수처가 고위공직자 신분 등을 고려해 강제 구인 대신 추가 압수수색으로 압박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출석을 미뤄오던 유 총장은 최근 주말인 십이월 이일 공수처에 나가겠다고 일정을 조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